네, 목주름 역시 많은 고민 요소가 되는 부분인데, 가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피부들이 탄력이 떨어지면서 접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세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쓰임에 따라서 모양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필러, 레디어스, 그리고 써마지까지 목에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거의 올인원 시술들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피부과 고동일 원장입니다. 프라이빗하게 그리고 exclusive하게 당신을 예뻐지고 어려지게 만들어 드릴게요. 여드름 흉터의 게임 체인저 미라지과 제가 되겠습니다. 네, 목주름 역시 많은 고민 요소가 되는 부분인데, 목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국엔 다른 주름과 마찬가지로 이제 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시는 부분들은 가로주름 그리고 세로주름이 다 혼재하게 생기거든요. 하지만 가로주름과 세로주름은 조금 치료하는 방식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중력 방향이기 때문에 조금 피부들이 탄력이 떨어지면서 접히는 느낌이고, 아무래도 이렇게 깊게 깊게 파이는 형태의 주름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그 파여있는 주름을 조금 채워주는 거예요. 필링하는 작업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은 거의 필러만 사용을 해서 깊은 가로주름을 채우는 방식을 갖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레디어스라는 약물을 이용을 해서 아주 얕은 바로 진피 아래층에다 레디어스를 가볍게 깔아줘서 얘들이 콜라겐을 만드는 거를 유도를 해서 이 주름을 펴는 방법을 많이 쓰고 있고요. 레디어스 같은 경우에 목 전체에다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목의 탄력감 그리고 주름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사실 너무 깊은 주름 같은 경우에 레디어스 갖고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는 기존에 사용하였던 부드러운 필러를 사용해서 1층에 레디어스 그리고 위층에 필러를 깔아줌으로써 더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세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채워서 해결하는 경우보다는 결국 이제 근육이 많이 드러나고 근육의 쓰임에 따라서 모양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잔 근육들을 조금 잡아줄 수 있는 보톡스 시술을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최근 들어서는 가로주름, 세로주름, 그러니까 전반적인 해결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필러, 레디어스, 그리고 써마지까지 목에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거의 올인원 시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목 주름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지금보다 개선을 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목주름 개선을 너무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